사용되어 녹지와 산책 공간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꾸준하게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저희 천안시는 이천십칠 년부터 총 칠백이십억 원을 투입해 공원의 본래 기능을 되찾고 시민들에게 돌려드리기 위한 재개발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삼기재와 선큰광장의 미디어월은 삼거리의 역사적 공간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상징적 시설입니다. 낮과 밤, 계절과 시간에 따라 색다른 풍경을 연출하며 시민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원, 놀이공간, 다목적 광장, 문화예술시설 등을 완성하여 오늘의 개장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번 재개발을 통해 삼거리 공원은 문화와 자연이 공존하는 가족형 테마공원으로 거듭났습니다. 판매시설이 있습니다. 이게 두 개의 건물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 위쪽, 이, 이 이십일 호 국도 밑에 있는 이쪽에 다목적 센터가 있고, 그 다음에 건물이 또 여기 옆에 판매시설이 있습니다. 관광안내소와 판매시설이 함께 있는데 그 판매시설에 저희가 그 편의점을 입점을 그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편의점 이 뒤에 공간에 아, 가서 현장에 보시면 뭐 더 잘 아시겠지만 그 음식을 드실 수 있는 테이블을 아, 상당히 이 과정에서 기다려주신 시민 여러분과 협조해주신 인근 지역 주민 및 언론인분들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